요 구간에 166km 하는데 1조가 넘는 돈이 들어가요. 그 삼척까지 가는 그 도로에 이제 철도에 4분의 1 정도 했는데 여러분들 그동안 그 고생 많이 했고 철도 공단에서 제일 많이 하셨습니다. 이사장님. 뭐 직무대리가 뛰었으면 좋겠는데 그래도 있을 때 최선을 다해서 고맙게 생각하고 우리 차관님 감사합니다. 이 동해안이 많이 졸리죠. 이 국회의원들 와 계시는데 진짜 혼났을 거예요. 워낙 낙후 지역이네요, 이쪽이. 그래서 오늘 강석호 의원님 뭐 특히 지역구니까 고생도 많이 하셨고 또 김광림 의원, 이철우 의원님, 박명재 의원님 고맙습니다. 예, 국회의원들 전부 이리 오셔서 또 시장님도 보니까 포항시장님 사실 영덕 군수님이 환영사를 해야 되는데 그 도지사가 나와 미안합니다. 박수도 군수가 더 나오더라고 아까 보니까. 장두욱 부의장님 해서 도의원들 또 군의원들 감사하게 생각하고 사실 이 통일열차입니다. 이 시작을 해서 동해안에 아주 낙후되어 있는 이제 해서 삼척으로 가고 나중 라진까지 가서 TCR, TSR 그 시베리아 철도를 타야 되는 겁니다. 하바로브스크하고 블라디보스토크 해서 이르쿠츠크로 가서 러시아로 이제 모스크바로 가는데 여기가 원래 실크로드의 초원의 길인데 대통령께서 북방정책을 지금 북방경제를 지금 주장하고 있는데 거기에 이걸 빨리 만들어야 돼요. 빨리 만들어서 좀 투자를 많이 해서 언젠가는 통일이 될 때 이 열차로 물류 이동과 사람이 움직여야 됩니다. 지금 현재도 그렇게 절실한데 이러한 문제들은 정치적인 문제이기도 하지만은 우리의 또 삶의 문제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많은 염원들이 실려서 이 열차가 떠난다는 생각을 하고 또 단축된 시간 한 30분 만에 34분 만에 달려오니까 한 시간을 그런데 감사하게 생각하고 또 지역의 여러 가지 현안 문제들이 이제 여기가 L자 형태로 국토가 그 계획이 발전되어 있었는데 U자로 끌어올려서 일로 올라오게 됩니다. 이런 것들도 정치권에서 국회의원들이 고생 많이 했습니다. 국회의원들 한번 일어서시죠. 박수 한번 쳐줘야 되겠다는 말. 자, 국회의원 한번 일어서요. 도지사 일어서라 안 일어설 수도 없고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참 고생 많이 했어요. 왜냐하면 이번에 영덕의 경우는 상주에서 이를 들어오잖아요. 도청에서. 그거 하는 도로 들어온 개통하는데 상주에서 영덕까지 오는 그게 2조 7천억이에요. 손마대만 1조, 이것도 1조 뭐 조금 500인가 200이 됐는데 그 큰 도로를 만들고 이제 포항에서도 일로 또 들어오고 이러니까 영덕은 새로운 시대가 열립니다. 저도 영덕에서 한 1년 가까이 근무를 했는데 참 오지였는데 이제는 세상이 달라졌어요. 그래서 영덕 분들은 오늘 잔치를 한번 하든지 하셔야 될 거예요. 축하드리고 또 이왕 뭐 철도 시작했으니까 좀 더 빨리 되도록 많이 도와주시기 바랍니다. 차관님, 너무 낙후돼 있으니까 뭐합니까? 뭐 돈이 없다. 이쪽 지역에 SOC 좀 많이 좀 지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번에도 굉장히 힘들었는데 국회의원들께서 고생을 많이 하셨어요. 하셔가지고 SOC 사업을 많이 준비를 했습니다. 앞으로도 또 최선을 다 하시고 이제 조금 있으면 이제 또 뭐 선거가 되고 이런데 그때 여러분들 많이 이렇게 훌륭한 분들 많이 나오셨으니까 잘 선택하셔서 잘 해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여러분 덕에 도지사 3분을 했어요. 더 할 수 있으면 한 번 더 붙었으면 좋겠는데 이제 법이 그러되 안 되는 게 이거. 그래서 참 감사하게 생각하고 훌륭한 분들이 아주 많이 나오셨어요. 그래서 이 경북의 자랑이다 이렇게 생각하고 일이 되려면 인물들이 많이 나와야 되거든. 그래서 선전을 거쳐서 훌륭한 분이 선택이 될 것으로 봅니다. 또 시장 군수도 마찬가지입니다. 시장 군수님들도 너무나 잘 아니까. 그리고 한 가지 중요한 것은 이제 개헌을 해야 되죠. 바꿔야 돼요. 그래서 개헌 일정 가지고 이런 많이 논의를 하고 있는데 그건 정치권을 정하고 헌법을 바꿔서 지방자치를 원래 있는 모습대로 좀 가까워줄 필요는 있다. 그래서 그것을 제가 좀 강하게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같이 뜻을 모아서 개헌이 조기에 이루어졌으면 하는 그런 바람을 전해 올리면서 새해 건강 조심하시고 날씨가 너무 추워가지고 요새 감기 걸리면 지독하다 그래요. 시급하더라고 사람 걸리놓으니까. 감기 안 걸리도록 건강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김관용 경북도지사님의 환영사였습니다.